다른 문제 한번 보실까요? 지수에 관련된 우리가 복합 문제들을 보고 있습니다. 이 수능에 앞으로 우리가 수능 공부하기 위해서 필요한 연습들을 좀 해보는 거죠. 어떻게 읽어낼 것인가에 초점 맞추고 문제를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집합 A, B, C가 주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읽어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내용을 보니까 문제 보니까 원소의 개수가 가장 많은 집합을 묻고 있고, 그 다음 실수 원소가 가장 많은 것은 어느 것인가 돼 있죠. 그럼 여러분 이제 이 표현이 뭔지 좀 해설을 해야겠습니다. 그러니까 A라는 것의 원소는 마이너스 5의 4승에 6제곱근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B라는 것은 마이너스 5의 5승에 7제곱근, 그리고 C라는 거는 마이너스 5의 9승에 8제곱근이 돼 있다라고 돼 있습니다. 우리가 그 지수, 그러니까 지수에서 제곱근, 어떤 수의 제곱근, 그러니까 이런 거죠. X를 n제곱해서 어떤 수가 나올 때 그러한 x를 바로 뭐야? X가 바로 뭐냐면 a의, 그죠? A의 n제곱근이라고 우리가 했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그러니까 이 n제곱근이 실수인 경우도 있고 허수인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걸 어떻게 구분했느냐? 그래프상에서 보자고 했습니다. 어떻게 얘기했냐면요. 우리가 x는 x의 n승, 이거를 그래프로 보는 거야. Y는 x의 n승하고 또 다른 거, 요거는 y는 a라고 해서, y는 a라고 해서 두 그래프의 교점을 세면 그 교점 개수가 n제곱근 중에 뭐인 거? 실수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 둘이 요렇게 그려봤을 때 교점이 생긴다면, 이 그래프들의 교점이 생긴다면 그거는 좌표 평면의 도시가 되는 거죠. 그려지는 거니까 그게 바로 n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의 개수가 됩니다. 실수인 것의 개수. 그러니까 n제곱근 중에 실수인 거는 쉽게 말하면 x가 있으면 n제곱근 중에 실수인 개수는 저 교점 개수로 세면 되는 겁니다. 그 아닌 거는 허수인 거죠. 그릴 수가 없는 거죠. 실수가 아니니까. 이렇게 우리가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요, 그래프를 실제 그러면 홀수승 짝수승이 될 거 아닙니까? xn승 하니까. 홀수승 짝수승 그래프는 우리가 어떻게 구분했습니까? 홀수승 짝수승 그래프는요, 홀수승은 x의 3승가로 보면 됩니다. 0일 때 0이고 홀수승이니까 양수면은 굉장히 커지고 음수면 굉장히 작아지니까 x의 3승 그래프와 유사한 꼴을 띠면서 갑니다. 홀수인 경우. 그죠? 이건 y는 x의 n인 건데, x의 n승인 건데 n이 홀수인 경우. 그 다음에 짝수승은 여러분이 뭐 하면 돼? x의 n승 n이 짝수인 경우는 y는 x의 제곱 형태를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0일 때 0이고 양수든 음수든 간에 마이너스 넣으면 어떻게 돼? 똑같죠, 값이. 계산된 건 똑같으니까 뭐 y축 대칭. 그죠? x러나 마이너스 x로 똑같기 때문에 이참수 모양과 유사한 형태를 띈다고 보면 돼. 이렇게 되겠죠. Y는 xn승이고 이거는 n이 어떨 때? N이 짝수일 때다. 공간이 없네요. 예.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양수일 때는 그럼 어떻게 되냐? xn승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묻는 문제가 뭐의 뭐 제곱근이니까요. 실제 마이너스 5의 4승이 중요한 것도 아니고 얘는 양수구나. 왜? 음수를 4제곱했으니까 양수구나. 얘는 음수구나. 얘도 음수구나. 얘는 짝수승이네. 얘는 홀수승이네. 짝수승 해갖고 값을 구하는 게 아니고 개수만 알면 되는 거야. 원소 개수. 그죠? 그 어떻게 했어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y는 x n승 그래프와 y는 a 그래프의 교점 개수로 봤는데, 홀수승인 경우는 양수면 하나가 되고요. 짝수승이면 두 개가 돼요. 그 다음에 0일 때는 마찬가지로 둘 다 하나였고요. 음수일 때는 홀수승은 있는데 짝수승은 없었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홀수승일 때는 홀수승일 때 무조건 홀수승은 뭐가 a가 양수가 됐든 0이 됐든 음이 됐든 간에 전부 실수가 하나씩 나온다는 뜻은, 실수 하나씩 나온다는 뜻은 xn승 a라고 했을 때 a가 양수건 0이건 음수건 관계없이 양의 실수건 0이건 음의 실수건 간에 xn승에서 n이 홀수면 무조건 n제곱근이 실수인 거는 하나밖에 없다는 거야. 왜? 교점이 하나니까 실수인 거는 요게 하나, 요 교점 만난 x좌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그러니까 양수일 때도 하나, 음수일 때도 하나, 0일 때도 하나라는 거죠. 그러니까 홀수승인 경우 여기 뭐 있습니까? B나 C에서 이게 마이너스의 5승, 이게 음수든 간에 이게 양수든 관계없다는 거야. 그죠? 관계없이 홀수승이면 무조건 하나라는 얘기고, 짝수승이면 양수일 때는 두 개고 그 다음에 0일 때는 한 개고 음수일 때는 없다고 보면 되는 거죠. 해결됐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문제 문맥을 다 바꿔서 보는 거야. 그러니까 이를테면 여러분 책에 있는 문제에 있는 마이너스 5의 4승이 6제곱근이니까 여러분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저 그래프에서 x의 몇 승? 6제곱한 게 마이너스 5의 4승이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묻는 내용과 똑같은 겁니다. y는 x의 6승하고 y는 마이너스 5의 4승. 그러니까 마이너스 5의 4승 계산할 필요가 없고 단지 우리가 필요한 거는 뭐다? 양수다. 양수면 어떤 거예요? 짝수승이니까 요런 그래프에서 양수니까, 그죠? 마이너스 5의 4승 양수가 될 거니까 실근 두 개가 될 거고 허근이 두 개가 되겠죠. 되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실근이 두 개 될 거고, 그 다음에 왜냐면 교점 두 개니까 그럼 허근이 두 개냐? 왜냐면 이게 6제곱이니까 나머지 네 개는 다 허근이라는 게 허근. 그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집합 원소를 제한한 거 모든 수를 다 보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원소 개수를 얘기하라 그러면 교점에서 실수, 교점이 두 개니까 n제곱근 중에 실수인 거는 두 개가 되고 나머지 지금 네 개는 다 허수인 거지. 안 그려지는 거죠. 따라서 A의 집합의 원소 개수는 6개인 거예요. 6개.
6개. B를 보겠습니다. B는 마이너스의 5승이 7제곱근이니까 그래프가 여기서 봐야죠. 그리고 마이너스 5의 5승이란 건 음수입니다. 음수. 음수니까 뭐 사실 7제곱근은 이게 양수건 0이건 음수건 간에 관계없어요. 무조건 실수인 n제곱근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 그렇죠? 그러면 이것도 뭐 마찬가지 이런 식이 이렇게 식을 쓰면 이렇게 되겠죠. X의 7제곱한 게 마이너스 5의 5승, 즉 음수인 거에 실수인 그래프는 무조건 홀수승 하면 무조건 실수 몇 개? 실수인 제곱근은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실수는 하나. 그럼 나머지 6개가 뭐냐? 허근인 거죠. 허근. 허근, 그러니까 허수인 n제곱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 허수인 게 무려 몇 개다? 6개가 되는 거죠. 그러면 B라는 건 결국, 그죠? B라는 건 결국 몇 개냐? 네, 7개라는 거다. 그럼 여러분이 가만 보니까, 야, 그러면 실제 치면 6제곱이니까 이거는 제곱근 개수 6개, 얘는 몇 개? 7개, 얘는 몇 개? 아, 8개인 거야. 여기까지만 내면 사실 계산할 필요도 없는 거지. 그런데 실수 원소가 가장 많은 걸 또 묻고 있죠. 그러니까 풀 때는 둘 다 보고 풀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냥 보고 별다른 말 없이 실수랑 허수를 다 고려한다면은 6제곱근 하면 6개인 거죠. 그죠? 자, 그럼 C라는 거 보면은 8제곱근이니까 요 그래프인데 지금 마이너스 5의 9승은 뭐야? 실근은 하나도 없는 거거든요. 실근은 하나도 없어. 그죠? 특이한 거죠? 이거는 만약에 우리가 굳이 쓴다면 x의 8승이 마이너스 5의 9승, 즉 음수인 거니까 G 오른쪽에 갑니다. 이거는 그러면 실수인 n제곱근이 있다 없다? 없다. 빵개다. 그럼 나머지 다 뭐야? 허수인 거야. 허수. 허수 몇 개? 8개 되는 거죠. 8개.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C 집합의 원소 개수가 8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의 답입니다. 가장 많은 ABC 중에 원소 개수가 가장 많은 거는 집합 C죠. C. C고, 그 다음에 실수 원소가 제일 많은 거, 실수가 제일 많은 거 어디예요? 보시면 A는 2개, B는 하나, C는 빵개죠. 네, 실수가 가장 많은 거는 A였습니다. 여러분이 보기에서 C하고 A를 순서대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여러분이 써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우리가 n제곱근이 실수인지 허수인지 확인하면, 특히 실수를 확인하는 방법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y는 x의 n승 그래프하고 y는 a로 구분지어서 그래프를 그래프상 선상으로 이해하는 게 좋고, 교점 개수가 곧 n제곱근이 실수인 거다. 나머지는 다 뭐다? 허수다. n제곱근이 다 허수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n제곱근일 때, 즉 n이 홀수면은요, 그 a가 양수든지 0이든지 음이든 간에 무조건 실수 하나, 나머지 다 허수. 그죠? 그 다음에 n제곱근이 x에 n승할 때 n이 짝수인 경우는 양수일 때는 실수인 n제곱근이 2개, 0일 때는 1개, 음수일 때는 뭐다? 모두 다 허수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한 문제 좀 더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면요. 두 실수 AB에 대해서 A는 5제곱근 3, 그죠? 그 다음에 B는 루트 2다. 저 제곱근 2다. 루트 2다. 이런 얘기죠. 두 자연수 M에 대해서 MN이 자연수입니다. 이런 건 문제 풀 때 체크를 해 두셔야 돼요. 이 잘못하다 까먹으면 안 되거든요. 자연수. AB가 A 곱하기 B가 M의 n제곱근일 때 M 플러스 N의 최소값으로 최소값. 자, 일단 첫 번째 AB가 M의 n제곱근이란 걸 말로 좀 써봐야 되겠습니다. 그죠? AB가 M의 n제곱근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AB를 몇 승 했을 때, 예, n승 했을 때 그게 뭐다? M이란 소리죠. M이란 소리입니다. 그죠? 자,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좀 풀어가 보죠. 그럼 M이란 거는 뭐냐면은 A가 5제곱근 3 아닙니까? 그럼 3의 5분의 1승 이렇게 미리 좀 바꿔 쓰죠. 계산하기 좋게 5분의 1승 요거에다가 곱하기 2는요 2분의 1승이죠. 루트 2니까 루트 2는 이거의 n승이 됩니다. n승이 되고요. 되셨습니까? 그럼 이제 지수법칙 아시죠? 그러면 3에 밑을 크게 써야죠. 이거는 5분의 n승 곱하기 이거는 2 곱하기 뭐죠? 2분의 n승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에서 이거 자연수 되려면요, 얘 각각이 3과 2는 여러분 잘 아는 서로 소죠. 그러니까 얘도 자연수가 돼야 되고 얘도 자연수가 돼야 돼요. 즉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여기 있는 그 지수 표현이 뭐가 돼야 돼? 예, 0 또는 자연수로 나와야 돼요. 근데 n이 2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0이 될 수는 없죠. 그러니까 5분의 n하고 2분의 n이 전부 다 뭐가 돼? 자연수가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분수가 되면 제곱근일 거고 음수가 되면은 역수니까 분수꼴 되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 전체를 다 자연수로 만들려면 5분의 n과 2분의 n이 자연수면 되겠습니다. 자연수. 왜? n이 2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됐습니까? 따라서 n이 뭐보다 크니까 n이 2보다 크니까 주어진 n은 자 5분의 n도 그 다음에 2분의 n도 뭐면 돼? 자연수면 됩니다. 자연수. 자연수라는 거는 5랑 분모에는 2랑 5가 약분되는 거니까요. N은 바로 n은 중1 때 배웠던 게 나오죠. 2와 5의 공배수면 해결됩니다. 공배수. 공배수 구하는 방법은 뭡니까? 여러분 잘 아는 최소 공배수 구하면 되죠. 최소값이니까 그죠? M이 작으려면은 가능하면 이 거듭 제곱한 것도 작아야 되겠죠. 따라서 최소값이면 여기 구할 때는 최소값을 구한다 했으니까 뭐를 구하면 되겠어? 네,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면 되겠다. 어떤 수? 네, 2하고 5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n이 10이 되겠네요. 최소값이니까 n은 최소값 10 하면 되겠고요. 그러면 m은 구해야 되겠죠. M이라는 거는 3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2의 5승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러면은 요거는 9고요. 2의 뭡니까? 5승 하면은 그러면 32니까 32 곱하기 9에 9, 28에 68이니까 288이군요. 288이 되겠습니다. 원하는 값은 m 플러스 n이니까요. 최소값 구하면은 우리가 구하는 답은 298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잠깐 요 부분에서 조금 식을 세우는 거 다음, 그 다음 이 친구가 자연수 되는 방법, n이 2보다 크니까 가능한 건 이거 0도 되긴 해요. 0 하면은 3의 0승 1이고 2의 0승 1인데 n이 2보다 크니까 2 이상이니까 그 다음 하는 방법은 이 친구, 이 유리수 형태인 지수가 사라져야 되겠죠. 그러려면은 뭐다? 자연수가 될 수밖에 없겠다. 이 조건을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